Ἐπὶ τὴν ἡλικίαν αὐτοῦ πεχεῖν ἕνα. 그의 키가 한 뼘이라도 더할 수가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함으로써 키가 크고 생명이 연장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새들처럼 그냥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ἐπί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목적격, τῆ는 정관사예요. 그 키, 그 수명, 그 생명, 그 행복, 그 욕심, 이런 것이 어떻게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정관사, 목적격, 여성 단수. 목적이 뭐예요? 키가 성장하는 거였잖아요. 그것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함으로? 염려함으로. 모든 것이 다 염려니까 믿음이 안 생기잖아요. 염려라는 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러시는 분에게 무슨 천국을 가요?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천사 두 명이 부른다고 했잖아요. 선한 일을 기록하고 악한 일을 기록하고. 그럼 여러분들이 여지까지 악한 일을 많이 했다면 뭘로 회복해야 돼요? 선한 일로 회복해야 되죠. 근데 여지까지 악한 일을 지적해주면 더 화내요. 그럼 이분을 계속 그냥 두면 교리적으로 천국 갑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죠. 믿으면 행동의 결과가, 믿음의 행동의 결과가 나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행동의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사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사도행전 19장에. 왜요? 마술을 부려서 돈 벌어먹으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언해서 돈 벌어먹으려면 그래요. 그것이 사역적인 측면이야지 경제적인 측면이 아니다는 거죠.